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신규 속보로서 전달드립니다. 미국 연준 의장 파월이요, 이번에 미국 의회에 나가서 증언을 할 예정입니다. 관련 내용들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고 과연 어떤 파장과 흐름을 결정을 하게 될 것인지, 그리고 현재 투자 시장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기본적인 경제 상황 자체가 코로나 팬데믹이 거의 종료된 시점에서 아무래도 고용이 증가하고 경기가 확장 국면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물가를 잡아야 되는 연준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혹스러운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 침체가 진행이 되어야지 물가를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정확히 물가가 잡혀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서 오히려 경기가 되살아나고 있는 그런 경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됐거든요. 특히나 이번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구매관리지수 사십칠 점 칠을 기록을 하면서 전달 사십칠 점 사 대비했을 때 현재 경기 확장 국면에 있다라는 것을 면밀히 드러내고 있는 경제 지표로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반년 만에 처음으로 아이에스엠 지수가 상승을 한 건데 이게 만약에 반전 추세로 가게 되면요, 물가를 잡는 데 있어서 더욱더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연준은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오십 비피 인상설에 대해서 슬슬 얘기를 꺼내고 있는 연준 위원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투자 시장의 가장 중요한 화두는 이번 삼월에 연준이 이십오 비피 인상할 것이냐 오십 비피 인상할 것이냐 이 둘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십오 비피 인상을 하면은 어느 정도 투자 시장의 가격 자체가 방어가 되겠지만 오십 비피 인상을 하는 경우에는 투자 시장의 급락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을 페드워치로서 살펴보면은 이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그래도 높아요. 아직 칠십오 점 삼 퍼센트거든요. 오십 비피 인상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해당 수치 자체는 확률일 뿐이지 이게 결정이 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당 확률은 앞으로 발표될 경제 지표들 그리고 미국 연준의 스탠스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면밀히 매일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는 거고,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굵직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고 이런 것들이 수익과도 직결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핵심과 엑기스만 추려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투자 시장의 단기적인 어떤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최근에 발표될 경제 지표는 삼월 팔일 이십이 시 십오 분에 발표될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변화 지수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고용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지표가 연준의 추가 긴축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미국 현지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삼월 칠일, 팔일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의 의회 출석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연준의 긴축 정책 방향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삼월 구일 공공 시 미국 노동부 보고서 발표될 예정이고요. 이십이 시 삼십 분 신규 실업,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됩니다. 그리고 삼월 십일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십이 시 삼십 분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되고요. 실업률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굵직한 경제 지표들 전부 다 발표되는 한 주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어떤 흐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반면에 현재 시점 코인 시장 단기적인 비트코인 차트로 살펴보면은 실버게이트 관련 우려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하락한 건 맞아요. 그리고 나서 주말에 반등 장세 있었고 오늘 시장에서 소폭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냐 아니면 하락이냐 방향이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고요. 기본적으로 이천구백만 원 라인에서 삼천만 원 라인 지켜주면서 해당 경제 지표들과 파월의 입에서 나오는 어떤 단어, 어떤 발언들로 인해서 등락을 보여줄 것이다. 이번 주는 변동성이 상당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시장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대 하락세 기록하며 다시 한번 매수 급소 라인까지 온 모습이죠. 사백팔십 원 라인이 되면 강력한 매수 급소로서 이전 영상 통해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지금 한 번 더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로 해당 사백팔십 원 라인 부근에 오니까 매수세들이 갑작스럽게 붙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 자체가 변동성 장세로서 급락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바닥 지켜주면서 반등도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사백팔십 원 라인에서 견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여기서 그대로 밀리면서 다시 바닥까지 내려가기는 너무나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투자 심리가 진짜로 좋지 않았던 이천이십이 년 말 이 당시에도 사백삼십 원 라인 강력하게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온 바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혹시나 여기를 깨지면서 내려간다라고 하더라도 떨어져봤자 사백삼십 원이에요. 해당 라인 깨지면서 내려가는 거는 더더욱 힘듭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기본적인 차트 패턴상 여기서 떨어져봤자 사백삼십 원, 올라가면은 팔백 원, 한마디로 리스크가 적고 기대 수익률이 많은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고 오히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락에서 무서워하시고 상승해서 좋아하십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투자는요, 하락장에서는 수익에 대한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거고요, 상승했을 때는 리스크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반대로 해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시점 리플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눌림목 매수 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 여기서 떨어져봤자 사백삼십 원이다. 올라가면은 팔백 원 가는 거다. 매일매일 리플 통해서 영상 설명드리고 있는데 우리 찐 구독자님들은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플뿐만 아니라 현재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일정 비중은 투자하셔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특히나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적은 알트코인들 위주로 등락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흐름이 빠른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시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반드시 이루어내셔야 되는 거고요. 기본적인 리플 홀더 분이시라면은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입장 도움 드릴 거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은요, 예전 불장처럼 매수했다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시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나 이런 시장에서 말도 안 되게 무슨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를 단기간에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허황된 수익을 낼 수가 없는 시장이고 그런 수익을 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믿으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인 선물하시는 분들 보면은 아홉 번 수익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손실로 인해서 투자금 전부 다 청산당하시면서 오히려 마이너스 계좌로 이렇게 망가지다 보니 멘탈이 흔들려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쓰다가 전재산 탕진해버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차라리 예전처럼 금리가 낮고 불장이던 시절에는 그래도 신규 매수세 기대하면서 어느 정도 회복에 대한 기대를 할 수가 있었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요, 오십 퍼센트가 한 방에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오 퍼센트씩 열 개의 종목을 타겟으로서 원칙 매매 통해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서 원금 회복하고 투자금 늘려가야 되는 시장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투자금으로 나중에 코인 불장 왔을 때 그때 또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투자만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렇다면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 smart contract, DeFi, 엔에프티 뭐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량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만 하는 시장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실 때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시게 되면은 놀라울 정도로 쉬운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이런 기본적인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 추천 종목이 수익 도달하고 추천 종목이 수익 실현이 되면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서 신규 추천이 이루어집니다. 일 차 매수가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비중 크게 매수하셔라 들어가고요. 목표 가격까지 한 번에 정해드리고 해당 목표 가격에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최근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 급등하기 전날에 추천드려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목표가 도달하고 전량 매도 수익 사인 드렸죠. 실제로 이번에 로얄방 분들에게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엄청난 역대급 급등이 전 바로 하루 전날 해당 타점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날 바로 수익 실현이 되셨습니다. 아주 확실한 타점이었기 때문에 비중도 팔십 퍼센트로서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현재 로얄방 분들 또 다른 신규 종목으로 갈아타셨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시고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서 미리 목표가 걸어 놓으면은 내가 자고 있었던 밤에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되면서 수익이 나오더라. 이거 무슨 해외 선물, 해외 거래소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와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앵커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작년 십일월 당시 전고점 돌파 차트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급등 초입 구간이다라는 판단 하에서 추천을 드렸던 것 뿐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호가창, 이 당시 추천드릴 당시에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겨루기, 이런 부분들 종합적인 이슈까지도 토대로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근 코인 시장은요, 기본적인 테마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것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추천이 나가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문의 주시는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 물려버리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앵커 차트로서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급등하기 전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급등을 하고 나서 꼭대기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 혼자서 고점 매수하다가 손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너무나도 많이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투자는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투자입니다. 절대로 장대 양봉 고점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한두 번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반드시 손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장담합니다. 분명히 이런 식으로 추격 매매하다가 계좌 박살나고 계좌 깡통되고 진짜 다시는 투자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게 될 겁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절대로 손실 보지 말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 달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순환매 장세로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최소한 어렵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떤 종목에 대해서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업비트 현물로만 거래하시고요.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그리고 막 허황된 수익 말하는 곳 천 퍼센트, 뭐 이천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 내준다는 곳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직장 월급 통해서 힘들게 수익을 창출을 해나가는 것처럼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력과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를 통해서 반드시 확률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만 내가 정당한 수익에 대해서 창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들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기본적으로 정말 많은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인증 사인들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관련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단순하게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